제보가 있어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벌였고, 그 조사를 가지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요걸 따져서 다시 그 징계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중징계를 의결을 한 거고, 중징계가 의결을 되니까 조민기 교수님이 사표를 내셨고, 거기에 따라서 2월 28일자로 면직 처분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해가 없는데 중징계 내리는 사례가 있나요?
그럼 그렇지 않죠. 피해 정도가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말씀 못 드린다 이런 얘기예요. 중징계의 내용은 품위 손상입니다.